아니 저 김경호 씨가 근데 사실은 그 저 Yoon Do-Hyun 씨하고는 또 같이 또 락을 하고 계시고 예전부터 잘 아시는 사이였겠어요.
저희가 데뷔가 같아요.
데뷔 연도가 같아요.
아,
데뷔가 같고 그때 김경호 씨하고 저하고 라이벌식으로 이렇게 그때는
예,
잡지 인터뷰 처음으로.
음악 잡지가 되게 많았거든요.
네,
그래서 뭐 김경호 vs Yoon Do-Hyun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인터뷰하고 그랬는데 그때 김경호 씨는 뭐 나오자마자 팍 스타가 되셨고 저도 스타가 될 준비를 하고 있었죠.
오, 예, 되셨고,
<laughs> 그 되게 부러워하던 친구 중에 하나예요. 예. 그리고 이게 음역대가 고음 쪽으로 뭐 그 막
굉장히 또
미세하게.
소문이 되게 많았어요 그때.
어떤 소문이 좀 있었나요?
그때 왜 She's Gone이란 노래가 그때는 그게 정말 우리 때는 그걸 부르느냐 안 부르느냐를 가지고 노래 락을 하냐 안 하냐 판가름할 정도로
아, She's Gone.
그때는 좀 그랬어요.
예, 그거를 능가하는
기준이 참 그랬어요.
어.
옥타브를 넘나드는 가수가 있다고 그게 이제 이렇게 소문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랬던 기억이.
아니 근데 사실 뭐 저 Yoon Do-Hyun 씨하고도 또 이런 인연이 있지만 바비 씨에게 사실 우리 좀 아까 뭐 카드에 나왔지만 좀 솔로 탈출을 하자. 바비 씨는 좀 저희가 아까 봤더니요 뭐 10년째 연애를 안 하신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예.
다녀가신 분들은 계시겠죠.
최근 소개팅이 한 달 전이에요. 근데 그건 또 이제 폰팅으로 예.
폰팅?
폰팅이라.
폰팅이잖아요. 예.
폰팅은 아니고요.
예.
그럼 만나면 언제쯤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?
지금 경호 형 얘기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저한테?
<laughs> 아, 그 연애 얘기는 잘 안 하시려고 그러시네, 바비 씨가.
궁금해서.
예, 아직 안 생겼으니까.
예. 김경호 씨. 김경호 씨도 지금 연애를 지금 안 하신 지가 어느 정도?
저도 이제 연애담에서 별로 드릴 말씀이 없어서 지금 애인이 없는 상태라 예, 사실 제가 굉장히 마음이 급합니다.
아. 소개팅 뭐 좀 안 하세요? 우리 김경호 씨도요?
지금은 이제 제가 정말 그게 어색한가 봐요. 이렇게 후배들이 자꾸 이렇게 자리를 마련을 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제 스스로가 이렇게 다가가지를 못하는 거예요.
아, 그렇지. 예, 예, 예.
굉장히 미안하고요, 죄스럽고 제가 오히려 더 어른스럽게 굴면서 제가 자꾸 단절시키려고 하니까 예, 역시 저는 이제는 느낌이 딱 오는 사람이면 제가 대시하지 않을까.
아, 그래요? 아.
말 참 잘하시네요.
바비야, 솔직히 넌.
예?
아.